개인적으로 시뮬은 키마 유저들은 별로 추천 안 해요. 이거 수평 유지가 쉽가 안 해요.
저거 시몰은
딴 짓은 못 하겠네요. 다른 데.
락 좀 잡아봐, 락 좀.
막 흔들흔들거리고 전 시뮬 가끔 가다가 할 때 아예
아, 맞아.
아, 락이 또 왜 풀려?
가끔 가다가 가지도 않던데요.
아, 왜 안 발사가 안 돼? <laughs> 발사가 왜 안 돼? 그치, 미카가. 그치, 와, 미카라 했다. 와, 진짜.
여기서 RTT가 미카의 수준 낮아졌죠?
너무 사기였죠. 한 대 칠 때마다 점수 먹고 돈 먹고, 그 다음에 다 까면은 깡 점수도 먹고. 사기인데.
지금 썬더 그 갤러리 같은 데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경험치 많이 버냐 이러면 공략 많이 하는 목소리 많거든요.
누가 그러던데, 시몰맵에서 아드바크로 하면 점수 많이 먹는다던데. 그러니까 시몰에서 미베르 하는 게 점수는 정말 좋긴 좋아요. 근데 지겨울 것 같아, 내 생각에. 그냥 우리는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죠. 뭐 점수가 부족하진 않을 거니까.
예.
하던 대로 하면 되고. 그러니까 돈 버는 거 똑같아요. 돈 어떻게 버나요? 뭘 킬을 해야 돈 벌잖아. 똑같아. 점수도 어떻게 하면 잘 먹나요? 뭐 킬을 하든 미베를 까든 뭘 해야지 점수를 먹죠.
<laughs>
1점.
750파운드가 제일 효율이 좋아 보이는데 저거로 해가지고 시뮬은 이제 공항이 있으니까 공항 타격 점수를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EJ텀 공항 때린 건데 저 혼자 3000점 먹었네.
자, 누가 앞에서 오는데 조심하세요.
아,
싸놨어.
진짜 날아간 게 통 걸립니다.
그거 얼마나 걸려요, 날아가는데? 오래 걸린다던데 되게.
지금 제가 이 게임 30분 됐네요.
30분. 이 30분 어떻게 날아가냐고.
입에 3개 부셨거든요.
대신에 경험치가 3배잖아, 3배. 그 8시까지 버텨서 딱 나오면 되겠다. 그러면 딱 경험치 먹잖아요. 끝내지 말고. 예. 8시까지.
8시부터 주지 않나요? 8시부터 하는 것에 대한 경험치.
아니, 끝나는 게 8시 이상이면 돼.
8시부터 아, 그래요?
8시 넘으면. 예. 끝나는 게 8시 넘으면 돼요.
거리가.
예. 그 지금부터 해서 8시에 1분에 끝나도 돼요. <laughs> 점수 먹어.
음.
아, 우리 러시아인들 그렇게 깝깝하게 안 해.
아, 근데 프로 엔진이라 가지고.
왜?
그, 의외네.
<laughs>
<laughs> 되게 의외인데?
의외라니요. 의외라니. F-18이 뭘 찍고 있는데? 전방에서. 해리어인가? 시물맵이었죠, 이거. 아닌가? 일반 맵이네. F-18이 쐈고.
어이, 나 RW 왜 앞뒤에서 울리냐? 박님 있어 그런가?
성님 왼쪽에 F-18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해리어였던 것 같아, 해리어.
아, 왜, 저한테 써가지고 분기동 중이에요.
네. 예. 저한테도 한 발 쐈었어요. 해리어였던 것 같아. 여기 있다. 여기에 해리어 있네, 여기. 여기 적어도 해리어 한 대 있네. 33km 잡다.
저거나 잡아야 되겠다. 뭣도 모르고 오다가 아군 당할 뻔했네.
팡님 도와주러 갑니다. 팡님 뭐 많네요.
항상 많잖아요. 조심하세요. 팡님 도와주다가 팡님은 살고 죽는다. 예. <laughs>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라서.
미사일이 없어.
아시죠?
아예 기마치가 없어. 내가 잘못했어. 쭉 빼야겠다. 씨. 이걸 사네.
자, 그리고 봤더니 도와주러 갔던 아군은 죽고. <laughs> 보세요.
이거 실화냐?
내가 말했잖아. 예.
어,
낚인다니까. 그렇게 경고했건만.
<laughs>
<laughs> 그렇게 경고했건만.
<laughs> 아니.
전 살았습니다.
예, 그러니까.
아, <laughs> 아니.
늑구님이 바로 일어나기 전에
그렇죠. 제가 딱 알죠. 아, 팡님 패턴을 알잖아.
약간 페이커 보는 것처럼
예. F-16이었네. 나는 해리언 줄 알았네.
앞에 일어날 일을 미리.
F-16이었네.
외롭다. <laughs>
<laughs>
아니, 팡님 따라간 애들이 갑자기 팡님 안 쫓아가고 다 쳐다보더라고요.
그쵸. 이게 웬 떡인가 하면서 이제, 잘 만났다 이러면서.
<laughs>
왜냐면 저한테 미사일 한 4발 5발 쐈는데 제가 다 기만했거든요. 그러면은 나 노리는 것보다 딴 사람 노리는 게 이득이죠.
아다바크 상대 비행장까지 5분이면 날아가고요. 1소티 때 11,100점 1소티. 그렇답니다.
와, 진짜 한 발만 더 날라왔어도 죽었겠다.
뭘 주고 가요? 11,100원
그걸 성님이 막아준 거네. 아, 성님 고생했습니다.
<laughs> 내가 이 소리 들어요, 팡님.
아니요. <laughs>
죽은 건가요? 죽었네. 이거 작은 공항인데 맞죠?
<laughs>
아니, 저 작은 거.
작은 공항 F-15라 이건 못 참지. 가자. 와, 죽여버리네.
아직 한 대 더 있어요. 저희 이쪽에 35km 이쪽쯤에
예, J21. 예, 제가 마지막이네요.
개인적으로 시뮬은 키마 유저들은 별로 추천 안 해요. 이거 평 유지가 쉽지가 않네요.
저거 시무르
딴 짓은 못 하겠네요, 나름대로.
락 좀 잡아봐.
막
락 좀.
아,
흔들흔들거리고 전 심을 가끔 가다가 할 때 아예
맞아.
아, 락이 또 왜 풀려?
가끔 가다가 가지도 않던데.
아, 왜 안 발사가 안 돼? <laughs> 발사가 왜 안 돼? 그치, 미카가. 그치, 와, 미카. 미카라 했다. 와, 진짜.
여기서 R77가 미카의 수준 낮아졌죠?
키만 자동 투사 했잖아. 빨리 해줘. 와, 자동 투사가 왜 안 돼?
제 비행기 빵꾸 떨려서 실속했나 본데, 팡님.
와. 락이 됐다가 갑자기 락이 풀리고,
아, 미카! 이러는데.
<laughs> 그니까요.
미사일은 또 발사도 안 되고. <laughs>
신기하게 생기긴 했더라고요.
근데 걔가 나오면 왠지 유로파이터도 나올 땐가 슬슬 그런 느낌이 들었네.
너무 최신 기체조지 않나 그래도 중국은. 예,
중국 J7, JH7인가 그것도 뭐 지금 운영하고 있는 기체잖아. 완전 최신형 기체죠.
저,
따져보면. 그리고 뭐 지상으로 치면은 10식 전차가 2010년도에 나온 거라 10식 전차라고 하던데.
음,
<laughs> 그냥 지금 있는 장비죠. 그냥 뭐 그런 건 이제 딸 필요 없는 것 같아. 발 쏘고 가지고.
뭐야 이거? J10이랑 F16 뭐야 이거?
그러니까요. 저놈한테 내가 좀 견제를 좀 해줘야 되겠네.
다 싸놨어요.
아, 짜놨어요.
예,
너무 대놓고 들어왔어. 저는 그럼 고고도 쪽에 볼게요. 고고도에도 뭐가 좀 보인다.
예. F16은 잡았고,
어? 저게 안 맞아? 죽은 건가?
J11은 살아있어요.
저 고고도에 20, 한 2km, 3km에서 다이브하는 애 있습니다. 그냥 싸놨습니다. 이거 뭐야? 이거 멀어지고 있고. 이거는 가까워지고 있고.
뭐야, 자꾸 애들이 내 앞으로 하나씩 와요. 뭐지, 공짜kill인가?
맛있게 먹으라는 뜻이겠죠.
<laughs> 아니, 그걸 받아줄 무장이 없는데?
다 의미가 예, 이유가 있겠죠.
<laughs>
그런가?
아!
야, 응징님 맛있게 지금 돌아설 때마다 맛있게 착착 먹는 것 같은데, 내가 보니까.
F, 선생님 자꾸 내가 놓친 거 뜯어먹어.
예.
<laughs>
그거라도 먹어야 미라주잖아요. 그렇게라도 먹게 해줘. 미라주인데. 얼마나 힘든데.
저 무장 없어요.
예.
어그로나 끌고 다닐게요. <laughs>
없으면 기안해서 보고 받으세요.
아,
예, 뭘 하려고 해. 여기 뭐 하나 있는 것 같고,
여기 우리 쪽에 당기는 애도 있어.
여기도 뭐 하나 있는데.
응징님 앞에.
이거 죽겠다.
이거는 제가
아이씨.
나 봤나? 나 봤으면 나 망한 거고. 봤네.
샀어요?
우씨, 블랙아웃 걸렸어. 기만, 저게 안 던져졌어. 큰일 났다. 자동 투사해놨고. 좀 들어봐! 어씨. 에어브레이크까지 잡아야 되나? 이리 돌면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어디 있는지. 그렇지.
오, 맞았어. 지금 연기 나고 있어, 여기.
아예 연기 안 나.
뒤에.
자, 매직은 해주잖아.
우연히.
큰일 날 뻔했네.
아이씨.
말실상이 왜 이렇게 꺾어서 돌아와?
R73이잖아. 와, 내 기마치 다 던지 하려고 까불다가. 저 찾지 마세요. 나 이제 귀환해야 돼.
저희 다 죽었어요.
아이씨. 뭐 한 거야, 다들.
2대4, 2대4거든요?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거.
아, 뭐냐, 저거, 아이스텀인데. 아, 아이스텀이면 별거 아닌데, 진짜. 아, 들지 말걸. 아이씨.
아, 제11.
와, 여기 저거 절벽에 저거도 두 대 있어요.
뭐, 쏘놓을 수가 없으니. 한 발만 쏴볼까.
야, 절벽은 너무
35km, 오케이. 이거 한 발만 쏴놓자. 너무 대놓고 들어오잖아. 25km 정도까지만 가서 딱 쏘자. 빠질까요?
빠지네.
빠지네.
응징님한테 미사일 날라간다.
아, 이게 맞아. 아, 장난해. 아,
야, 큰일 났다. 에이스 파일럿 팡님이 가셨다. 긴장합시다. 이런. 1kill밖에 못하고 죽었어요. 큰일 났어.
RWR이, 아, 빙기도 해가지고, 아, 풀렸는데 갑자기 또 날랐네.
이 RWL이 좀 이상해요, 또. 갑자기 울려 안 울리다가.
그게 TWS로 있잖아요. 계속 보고 있으면 안 울리다가 자체 레이더가 됐을 때 울리거든요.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어쩌면.
근데 그게 2, 3km에서 갑자기 울리니까 피해요.
그러니까요. 풀렸다가 2, 3km에서 갑자기 와가지고, 아니, 나중에 또 이거 버그 있다고 뭐 말할 것 같은데.
그치? <laughs>
없으면 좀 이상하지.
유저들은 또 그렇잖아요. 항상. 이상하면 버그지 뭐.
근데 우리 이 버거도 익숙해지면 내가 그냥 못한 거구나 이러고 있잖아.
그러니까, 그럼 나중에, 어? 고쳐줬네? <laughs> 고쳐줬다고? 근데 바뀐 게 없는데? <laughs>
계속 이렇게 들어올 거야, 너. 죽었죠. 아군들 잘 잡는데.
오른쪽 고고도에 하나 있어요. 고고도 절벽,
저 왼쪽에 저 적 공항으로 가는 애 제가 계속 찍고 있긴 하거든요.
그 제 기준 오른쪽에 4대 있어요.
건너편 절벽 쪽에 있어요.
이거 한 대 싸놨고
한 2점쯤에 4대 있다고 보면 돼요.
이거 좀 봐줘야 되겠다. 이쪽에 들어온 놈 짜증나.
고고도에서 미사일 내려가거든요. 님한테 가는 건가?
아, 저 RW 안 나오네.
오케이. 그 고고도에서 다이브하는 놈한테 한 발 쏴놨습니다. 이게 미카니까 너무 믿지는 마세요.
다시 올라가요.
<laughs>
F16.
미카라서 너무 믿지는 마세요. 그놈한테 한 발 쏴놨긴 했습니다. 죽은 것 같은데.
내가 맞는 거 아니겠지?
살았나? 아이씨, 맞췄다. 미카가 맞췄. 아, 왜 이래 느리노, 미카. 아, 한참 있다가 맞네.
제가 에너지 좀 빼자. 아, 여기 빙
저 공항 방향에서 고고도에서 들어오는 비행운 보이죠? 저기 아까 내가 한 대 쏴놨었는데 다시 들어오는.
F15인가?
기종은 모르겠습니다. 15km. 제 전방 15km.
RW F15라고 뜨긴 해.
예. 저 매직밖에 있거든요. 매직각 한번 멋지게 내보고, 예.
저도 싸에 만바.
예. 제가 멋지게 매직각 한번 내보겠습니다. 말리지 마세요.
저한테 미사일 날라서 동기동에서.
이거 될 것 같은데. 빵! 그래서 매직 잘 날아가잖아. 안 되나? 안 되네. <laughs> 사거리 짧았다. 낮에, 근데 지금 비행속도 400, 이제 500. 아, 속도 빠지는 거 보소, 진짜. 실화냐.
나 대다이브 아니야 너?
선회하고 있습니다. 크게 빠르진 않아요.
아, 제 쪽으로 오길래.
예.
락.
제 쪽으로 오고 있습니다.
너 나한테 엉덩이 내준다고? 고맙다 야.
이거는 맞겠다. 아, 이것도 못 맞춘다고.
이거 왜 못 야, 이거 못 따라간다고?
와. 나한테 날라오는 거 아니겠죠?
방금 같은 상황이 너무 많아서 저는.
그씨, 아, 이 정도도 못 맞추냐, 매직. 와.
아니, 2.5km 썼잖아. 싸임 어떻게 된 거야?
사임은 저는 안 믿죠. <laughs> 사임은 애초에 안 믿었습니다만. 제가 마지막인데 승리 무장 없어요.
네.
저도 없는데 끼워납시다.
아, 먼저 변하세요. 저 아군 이렇게 해서 오고 있으니까 스팟만 유지시켜줄게.
아, 저도 미련이 좀 남아서 가야 되는데.
<laughs>
저도 미련이 남아서. 속도 붙였거든요. 턴한다. 턴했습니다, 승리.
예.
미사일 경고. 미사일 경고가 뜨니.
아군이 쏜 거일 수도 있어요. 아군 바로 위까지 왔더라고요.
오케이. 아, 이래 돌면 안 되겠다. 이제 같이 해서 자, 마이너스 G 좀 먹이에서 블랙아웃 좀 빼고.
여기 미사일
성능이 좀 부족하나? 왜 이렇게 블랙아웃이 심하게 걸리지? 이제는 저한테 각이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.
잡았어요?
알겠어. <laughs> 야, 승님이 기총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. 왜 그런 거야?